이야, S2000이다. 니센이다, 니센. 무려 20년 됐는데 아직도 신차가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감가 없는 신기한 차. 일석의 대표주자. 일석이지만 더 이상 썩이 아니라 이제 문화재적 가치를 인정받아가지고 날이 갈수록 차량의 중고가가 올라가고 있는 신기한 차, 바로 혼다의 니센 S2000 S2K. 오늘 제 친구가 니센을 사왔습니다. <laughs> 혼다 S2000 니센을 사온 친구. 난 사지 말라 그랬는데 분명 사왔어. 그래가지고 차 사온 김에 차 어떤지 우리 슈퍼스트릿 개러지에서 한번 차 띄워가지고 이것저것 살펴보려고요. 만져봤을 때 도장 면도 좋고 광발도 좋고 겉보기에는 뭐 새 차 같을 정도로. 그리고 여기 soft top도 지금 보면은 바꿔놨네요. 좋네, 쫀쫀하네 soft top도. 새 거야 완전. 그리고 이렇게 딱 열면은
이거지.
혼다의 자랑 VTEC 무려 9000rpm까지 돌리는 엔진, 고회전형 엔진의 대표주자. 격벽 다 쳐져 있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이고요.
FMR.
그리고 FMR. Front shock mount보다 그냥 엔진 전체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 보닛을 보면은 차 보닛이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엔진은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이 아픈, 그러니까 진짜 이 프론트 미드십이 이런 거다. 제가 타는 mx5 미아타도 front midship이지만 이 S2000이 더 극명하게 front midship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이게 처음 띄워보는 거잖아.
처음 보는 거지.
처음 보는 거지. 한번 밑을 보자고. 배기도 예쁘네. HKS?
HKS, SSM.
지금 서스펜션 보니까 테인 서스펜션, 테인 coilover 서스펜션 껴있고요. 얘 oil pan도 방열핀이 제대로 되어 있네. 이게
그리고 오일 pan이 미션 하우징까지 켜놓은 것 같은데?
그러네.
여기까지 같이 들어가네.
이게 엔진 오일 팬인데 그 이거 미션 하우징 여기 클러치 자리까지.
미션 하우징까지. 마운트. 이거는 진짜 연식이 이거 한 번도 안 갈았으면 이 상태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지, 갈아놨을 테니까.
예.
그리고
아마 병적 관리하신 분 같은데? 진짜로?
얘도 저기 현대 거 호환되지 않을까?
이거?
오일 필터?
손 크기 커 보이는 데서 한번 다 대볼까?
오일 필터도 호환될 것 같고. 그래?
근데 혼다는 지금 S2000 부품 다 나와요.
다 생산하더만. 그리고 얘네는
다 리스토어
혼다코리아에서 주문하면 준대요.
터졌어.
Tie rod? Tie rod 터져 있고,
타이 로드 터졌어. 여기 부싱 터졌어. lower arm bushing.
여기 lower arm bushing 터져 있어.
밑에 거 터졌어. 지금 현재는 깨끗한, 여기 실.
그 이 드라이브 샤프트, 아, 그 뒤쪽에서 미션 하우징 뒤쪽에서 터져가지고 다 튀어 있는 거구나.
썼나? 이거는 나중에 하부 세차하면서 싹 닦고.
유명인이다.
<laughs> 아니, 저 유명이 앞에 있는데
<laughs>
유명인이다.
왜
유명이
이 영상에서 항상 나오는 세 분 아니에요, 이게?
상태가 되게 괜찮아 보여.
이거는 원래 빨간색인데 이건 도장 같은데? 별도로 한 도장.
이게 많이 까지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까지 돼 있을 수가 없는데.
락을 다 넣어. 아, 미아타의 기묘였어.
야, 야, 저
아, 이렇게 본격적으로 점검 받을 줄 몰랐네.
감세력 한번 보고 와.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살아서 돌아오세요.
아, 네. 이거 가져온 지는 한 3일 정도 됐고.
아, 이거 AP1 계기판이네?
네, AP1이에요.
예, 아, one이에요?
네.
그치, 2004년도 기점으로 여기죠?
네, 맞아요.
AP2.
P2로 바뀌었고.
근데 지금 이게 단단한 게 너무 단단해요.
네. 아, 그래요?
너무 단단해서 바디 비틀어짐으로 서스펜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서스펜션은 제 역할을 좀 못하는 것 같고.
서스펜션은 너무 묶여있다. 제가 타본 경험 이대상 이게 가장 바디 비틀어짐이 계속 느껴져요.
네.
지금 정말 간단한 요철을 넘고 그러고 있는데도 서스가 굉장히 단단한 상태에서, 제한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디 비틀어짐으로 얘가 서스펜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차한테 좋진 않다고 봐요.
그럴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예.
뒤집어졌어.
아, 이거 상당히 존나 귀엽네.
그러게. 20년 된 썩차 점검 끝.
끝. 악플 달리고 석차라고 하지 마.
20년 된 문화재 점검 끝.
일본 버블 경제 망하기 직전.
예, 버블 경제의 마지막 자존심.
다시 나올 수 없는.
<laughs> 이야. 아유, 꺼트렸어. <laughs>